자, 지금 조하선 선수와 조하윤 선수의 원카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역대 알파고와 이세돌 선수의 경기보다 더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될 거라고 예상하는데, 자, 야, 조하윤 선수가 먼저 일수를 넣습니다. 이야, 조하선 선수도 네, 카드를 냈습니다. 자, 과연 조하윤 선수가, 자, 소나무 카드가 있나요? 예, 소나무 카드 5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있어? 6번.
야, 과연 조하선 선수 엄청나게 고민을 하군요. 네. 아, 없었습니다. 네, 카드를 가져갔군요. 네, 그 순간 조하윤 선수 6번 소나무 카드. 이야, 조하선 선수 J 카드를 냈습니다.
아빠 이거
네, 잠시만 있어보세요. 하나 잠깐만 있어보세요. 자, 과연 조하선 선수 까불고 있을 때 조하윤 선수 집중하면서 클로버 J를 냈고, 이야, 조하선 선수 클로버 K, 조하윤 선수 클로버 Q를 냈습니다. 이야, 박진감 넘치는 대결이 되고 있습니다. 네, 조하윤 선수가 지금 재촉을 하고 있는데, 아, 조하선 선수, 이야, 조하윤 선수가, 이야, 9번 카드를 내면서, 이야, 조하윤 선수 승! 이야, 조하윤 선수, 조하선 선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야, 조하윤 선수, 방금 무슨 말 한 거예요? 조하윤 선수 경기는 이겼으나 <laughs> 아주 인성이 조금 부족하군요. 우리 조하선 선수가 그래도
계속 이기래요.
조하윤 선수 <laughs> 조하선 선수 근다고 그 남을 비하면 안 되죠.
계속 이겨.
남을 비하면 안 되죠. 아, 조하윤 선수 한 번 이겼다고 너무 거들먹거리는 거 아닙니까? 어? 한 번 이겼다고 인생 끝났어요.
길고 짧은 것을 대봐야 하는 것.
<laughs> 야.
길고 짧은 것을 대봐야 하는
자, 다시 앉으세요, 조하윤 선수. 다시 대국을 시작해야죠. 자, 조하선 선수 이번에는 이겨보겠다고 신중하게 지금 카드를 펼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경기는 누가 이길 것인가? 근데 조하윤이 지금 카드가 왜 하나가 손에 있었지? 7장 맞아요. 카드 7장 맞아요.
됐어.
7장이에요. 제가 6장 냈어요.
5, 6, 7, 8.
그거 손에 있는 거 그건 줘요. 오빠 줘야 돼.
뭐요?
지금 손에 있는 거 네가 아까부터 들고 있었어.
아니에요.
아니, 8장 들고 있으면 안 되지, 하윤아.
아니, 이건 원래 준
줘봐.
아, 그랬어?
거예요.
응. 여기 몇 장이야?
그럼 하순이 몇 장이야?
이거 7장.
저 7장이요.
하윤이 몇 장이야?
저는 7장, 이건 8장.
아, 그걸 하나 줬어, 너가?
네, 원래 줬어요.
저거 뭐냐?
저도 있는데 저도 7장인데.
이거 원래 줬었어요.
아, 그거 포함해서 읽어.
제가 물론 7장 있나봐요, 하윤이한테.
아, 그럼 한 장 내놔야지, 하윤아.
한 장 내놔. 필요 없는 거.
한 장, 아니, 한 장 맨 그 중간에다 끼워야지, 중간에다가.
숫자를 셉니다. 맨 뒤에. 자, 오빠 먼저 할게.
자, 대국을 시작합시다.
야, 아니요, 이거 좀.
자, 플레이.
아니야, 가져.
자, 경기하세요.
이럴 때 진 사람. 불금좀.
자, 조하연 선수. 아, 누가 먼저 해요?
왜 안? 저요!
네, 얼른 하세요. 아, 9 다이아. 9 다이아를 냈습니다.
오, 고마워.
오, 나온 게.
자, 선수들 침착하게, 침착하게 차분하게 하세요. 아까 같이 장난치고 서로 막, 그렇게 비하하거나 막 농락하면 안 됩니다. 아, 지금 속도전이 붙었습니다.
예?
이야. 하선아, 천천히 해라.
아야마.
자, 하윤이도 침착하게. 오! 야, 자,
아, 나 이거 내고, 이거 내고, 이거 내야 돼.
자, 조하연 선수 이겼다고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야, 뭐해?
상대방 기분이 나빠져.
아, 나 바보 같습니다. 바보 같습니다.
하선아, 하선아, 사과해요, 빨리.
네? 미안해라.
미안해요.
빨리 미안, 다시 사과해, 좋게.
미안해요.
미안해라.
미안해.
조하선, 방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야, 야.
미안해.
조하선, 좋게 사과하세요.
미안해.
미안해.
나쁜 말 하면 안 돼요.
네.
하윤이 연속 두 판 이긴 소감 한마디 하세요. 이상한 행동 하지 말고. <laughs> 조하윤, 조하윤.
자, 3세판이야, 3세판.
자, 두 번 이긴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어떠세요?
3세판이야, 너 한 번만 더 이기면 돼.
벌써 먹고 신난 것 같아요.
하나도 안 들렸어요. 좋게 이야기해봐요.
벌써 먹고 신난 것 같아요.
쭈쭈비 먹고 <laughs> 신난 것 같아요?
네.
쭈쭈비가 뭐예요, 쭈쭈비가?
애기가 먹고 잠깐만요.
<laughs> 아, 그때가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어요? 네, 끝.
엄마.